안녕하세요. tvQ입니다. 발바닥 마사지 들어본 적 있나요? 사실 우리 몸에서 발바닥은 피로와 연결된 중요한 부분이래요. 하루 종일 쌓인 피로를 풀어주고 몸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을 줄 수 있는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가 바로 발바닥 마사지예요. 게다가 집에서도 손쉽게 할 수 있으니까 누구나 도전해 볼 수 있죠. 오늘은 어떻게 하면 발바닥 마사지를 잘 할 수 있는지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. 먼저 가장 기본적인 방법은 손을 사용하는 거예요. 손으로 발바닥을 부드럽게 눌러주면서 문질러주는 것만으로도 피로를 푸는데 큰 도움이 돼요. 특히 발 뒤꿈치나 발바닥 중앙 쪽을 꾹꾹 눌러주세요. 생각보다 시원한 느낌이 들 거예요. 두 번째로는 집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테니스공이나 고무공을 이용하는 방법도 있어요. 발바닥 아래에 공을 놓고 굴려주기만 하면 이게 바로 마사지. 힘도 별로 들지 않고 생각보다 좋더라고요. 그 다음 추천하는 건 따뜻한 물을 활용하는 거예요. 발을 따뜻한 물에 담그고 마사지하면 혈액순환도 좋아지고 근육도 더 쉽게 풀려요. 물에 소금이나 에센셜 오일을 조금 넣어주면 휴식 효과까지 더해지니까. 이렇게 욕조나 대야 하나만 준비되면 여러 효과를 한 번에 누릴 수 있는 거죠. 네 번째 팁은 마사지 크림이나 오일을 사용해 보는 거예요. 평소에 잘 쓰지 않는 로션이나 오일이 있다면 활용해 보세요. 발바닥과 발등에 꼼꼼히 바르면서 부드럽게 문질러주면 촉촉함도 느껴지고 마사지 효과도 배가 될 거예요. 마지막으로 발바닥 전용 지압기를 써보는 것도 추천해요. 혹시 집에 지압 발판이나 마사지 롤러 같은 게 있다면 적극 활용해 보세요. 발로 지압기를 밟아가며 원하는 부위를 꾹꾹 눌러주기만 하면 끝. 처음엔 조금 아프게 느껴질 수 있지만 사용하면 할수록 발이 시원해지고 가벼워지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. 자, 지금까지 5가지 방법을 소개해드렸어요. 손으로 꾹꾹 눌러주는 기본 마사지, 테니스공 굴리기, 따뜻한 물과 함께 하는 족욕, 마사지 크림이나 오일 사용하기, 그리고 지압기 활용까지. 이 5가지만 기억해서 집에서 편하게 한번 실천해보세요. 발바닥 마사지는 단순히 피로를 푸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 몸 전체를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소중한 시간이 될 수 있어요. 오늘 자기 전 10분만 투자해보는 건 어떨까요? 내일 아침 발이 한결 가뿐해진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. tvQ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.